자, 22번 합니다. 자, in his Cornell Laboratory. 코넬 대학교라고 얼핏 들어본 적 있을 것 같아. 코넬 대학교라는 데가 있어. Laboratory는 실험실이고. 에서 데이비드 더닝이라는 사람이 <clears throat> 실험을 했어. 뭐에 관한 실험을 했냐면 eyewitness testimony에 관한. 이거 약간 공교롭게도 방금 전 지문에서 나왔던 거 똑같은 거 나왔네. 우연의 일치지 뭐. 목격자 증언이지. 목격자 증언에 관한 실험을 했어. 그리고 발견했어. 증거를. 어떤 증거를 발견했냐면 요거 아마 동격일 거거든. 어떤 증거를 발견했냐? Careful deliberation of facial features and a detailed discussion of selection procedures can actually be a sign of an inaccurate identification. 여기까지 이렇게 다 되면 돼. 동격이 맞아. 자, 내용을 간단하게만 설명하면 뭐냐면 설명하고 들어가면 좀 편할 것 같아서 그래. 예를 들어서 내가 길 가다가 어떤 사람하고 딱 스쳤어. 근데 어, 그 사람이네? 라고 딱 바로 떠오르면 내가 그 사람에 대해서 잘 알고 있다는 뜻이지. 모르면은 이렇게 어, 그 사람이네? 라는 생각조차 안 한단 말이야. 근데 내가 만약에 길 가다가 저기서 누가 걸어오는 걸 봤는데 아, 저게 뭐더라? 저 누구더라? 하면서 이제 천천히 생각하면서 얼굴을 막 뜯어봐. 내가 제일 잘 모른다는 뜻이지. 그게 요거야. 부정확한 인식이란 뜻이거든. 자, 해석을 다시 한번 해볼 테니까 그 상황을 머릿속으로 한번 그려봐. 자, 이 사람이 어떤 증거를 발견했냐면 신중한 deliberation은 숙고라는 뜻인데 신중하게 생각하는 걸 말해. 거기 숙고라고 나올걸? 어, 숙고라고 나오지. 신중하게 생각하는 거란 뜻이야. 그래서 어떤 얼굴 특징에 대한 신중하게 생각하는 것은 어, 저 사람 얼굴 어디서 봤더라 하면서 신중하게 생각하는 거. 그 다음에 디테일하게 토론하는 것은 어떤 선택 과정에 대해서, 얘는 약간 모호한 설명이긴 한데 그냥 그러려니 합시다. 어떤 선택 과정에 대해서 내가 디테일하게 토론하는 것은, 이제 여기까지가 주어입니다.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주어야. 는 사실 어떤 뜻이야? 부정확한 인식이라는 표현이야 라고 생각하면 돼. 첫 번째 문장을 좀 정리를 해볼게. 신중한 생각을 한다? 이게 무슨 의미다? 부정확한 인식이란 뜻이다. 부정확한 인식이라는 말이 머리에 잘 안 들어가니까 좀 말을 편하게 바꿔볼게. 잘 못 알아봄. 못 알아봄. 나 저게 누군지 모르겠어. 그러니까 자세하게 생각하면서 아, 저 얼굴 어디서 봤더라? 이러는 거라고 생각하면 돼.
다음 거. It's when people find themselves unable to explain why they recognize the person, saying things like, "His face just popped up at me," that they tend to be accurate more often. 이게 서술형이 나오는 시험이면은 이 문장 굉장히 중요하거든. 영작하시오를 만약에 낸다? 그럼 얘는 우리가 별표 3개 치고 외워야 돼. 일단은 별표를 치고 이게 왜 그렇게 중요한지를 설명을 해줄게. 자, 서술형이 나오는 시험이면 100% 외워야 됩니다. 자, 왜 중요하냐? 이거 일단은 it that 강조야. It that 강조야. 자, 초록색으로 중요한 거 계속 가볼게. 여기가 분사구문이야. 분사구문은 괄호 쳐서 빼내볼게. 보기 좋게. 그 다음에 it that 강조인데 강조하고자 하는 거는 내가 보라색으로 체크를 해볼게. 요거거든. 뭐뭐 할 때 라고 해서 그래. 그럼 it that 강조 우리 해석 패턴 알잖아. 뭐다, 뭐는 이렇게 가잖아. 뭐다, 뭐는. 근데 when이 들어갔으니까 뭐뭐 할 때이다. 뭐뭐 하는 것은 이렇게 갈 거야. 됐지? 한번 해볼게. 분사구문은 지금 빼고 해석할 거야. 너무 복잡해서. 사람들이 발견한다. 그들 자신이 뭐뭐 하는 것을. 사람들이 발견한다. 그들 자신이 설명할 수 없는 것을. 뭐를 설명할 수 없어? 왜 그들이 그 사람을 인식하는지. 자, 다시. 사람들이 그들 자신이 설명할 수 없는 걸 발견한다. 왜 그들이 그 사람을 인식하는지. 자, 부드럽게 갑니다. 사람들이 내가 저 사람을 왜 인식하는지 설명할 수 없는 자신의 모습을 발견할 때이다. 뭐 하는 것은 그들이 더 정확한 경향이 있는 것은 이란 뜻이야. 이해됐어? 지나가다가 딱 스쳐 지나가면서 얼굴을 잠깐 봤는데 나 저 사람 누군지 알 것 같아. Recognize 했어. 근데 내가 저 사람을 어떻게 알아봤는지 설명은 못하겠어. 그냥 알아. 그게 내가 저 사람을 정확하게 알고 있다는 뜻이야. 내가 저 사람을 너무 잘 알고 있는 사람이니까 그게 가능했다는 뜻이야. 납득되지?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조립을 한번 해보자. 사람들이 그들 자신이 설명할 수 없는 것을 발견할 때이다. 왜 그들이 그 사람을 인식하는지 설명할 수 없는 자신의 모습을 발견할 때이다. 뭐 하는 것은 그들이 더 정확한 경향이 있는 것은. 그리고 분사구문을 집어넣으면 사람들이 지나가다 어떤 사람을 발견했는데 내가 어떻게 저 사람을 알아보는지 설명은 못하겠어. 그러면서 이제 무슨 얘기를 하냐? 뭐 같은 얘기를 하냐면 그 얼굴이, 저 사람의 얼굴이 그냥 나한테 pop up했어. 그냥 팍 튀어나왔어. 해석에 뭐라 나오냐면 딱 떠올랐어 이렇게 나온다. 저 사람 얼굴이 그냥 나한테 딱 떠올랐어 라고 말하면서 이렇게 하면 돼. 됐지? 이런 얘기를 하면서 얘는 해석을 너무 예쁘게 잘할 필요는 없거든. 그냥 이렇게 뭉텅이로 해석을 하면서 이거 it that 강조 구문이구나 분사 구문 들어갔구나 정도만 알 수 있으면 될 것 같아. 그러니까 언뜻 지나가면서 봤는데 저 사람 얼굴이 내 머릿속에 딱 떠오르면서 아, 저 사람 누군지 알아 하면 내가 저 사람을 진짜 잘 알고 있는 거다라는 얘기야. 넘어가서 Sometimes our first immediate automatic reaction to a situation. 때때로 우리의 첫 번째 즉각적인 자동적인 리액션은, 어떤 상황에 대한 우리의 리액션은 truest야. 가장 진실된이란 뜻이야. 가장 진실된 해석이다. 뭐에 관한? 우리의 마음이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에 대한. 자, 이 말을 정말 쉽게 말하면 뭐냐면 어떤 상황에 대해서 내가 즉각적으로 자동적으로 어떤 딱 반응을 했어. 근데 그 반응이 너의 진심이야 라는 뜻이야. 알겠지? 그 반응이 너의 진심이야 라는 뜻이야. 자, 여기 의주동. 자, that very first impression. The very, that very. 요거는 명사 강조입니다. 그래서 바로 그라고 해서 그래. 명사 강조. 그래서 바로 그 첫인상이 first impression, 첫인상이라는 뜻이야. 글쓴이의 관점에서 봤을 때는 첫인상은 내 진심을 담고 있지. 그 첫인상은 can also be more accurate. 더 정확할 거야. 세상에 관해서 더 정확할 거야. 뭐보다? Deliberative, reasoned, self-narrative can be. Deliberative는 아까 우리가 얘기했던 것처럼 deliberate라는 단어가 심사숙고하다라는 뜻이거든. 근데 그거를 형용사로 만들었으니까 심사숙고하는 이란 뜻일 거야. Reasoned라는 단어는 이거 잘 알잖아. 뭔가 이성적으로 판단하고 추론할 때 reason이라고 하잖아. 그러니까 reasoned면은 이성적으로 판단한, 아마 해석에는 논리적인이라고 나올 거야. 논리적인이라고 나와. self narrative면 스스로 하는 이야기, 해석에 자기서사 이렇게 나와. 그래서 숙고하는 논리적인 자기서사가 그럴 수 있는 것보다 첫인상이 더 정확합니다 라고 하면 돼. 자, can be 하고 accurate 생략됐어. 이게 생략됐다라는 게 무슨 의미를 가지냐면 대동사란 얘기야, 이렇게. 대동사란 얘기야. 여기서 do를 쓰지 않는다는 얘기지. 그 다음에 관련된 단어 하나만 더 적어보면 되게 쉬운 건데 논리적인이라고 해서 reasoned가 나왔잖아. 사실 논리적이라고 하면 우리 logical부터 떠오르지 않나? 논리적인.
자, 마지막. In his book Blink, 그의 책 블링크에서 요 사람은 묘사합니다. A variety of studies in psychology and behavioral economics. 이 사람은 이게 다양한이지. 다양한 연구를 묘사하고 있습니다. 어디에서의 연구야? 심리학과 행동경제학에서의 연구야. 근데 그 연구가, 아이고, 선행사. 근데 그 연구가 관계대명사로 수식을 받으면서 그 연구가 증명해줘. 뭐를? The superior performance of relatively unconscious first guesses. 우월한 퍼포먼스. 누구의? 상대적으로 무의식적인 첫 번째 추측의. 첫 번째 추측이라는 건 딱 떠오르는 생각. 그러니까 첫인상 같은 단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거든. 상대적으로는 무의식적인 첫 번째 추측의 우월한 퍼포먼스를 증명한대. 뭐와 비교하여? 뭐와 비교하여? Logical step by step justification for a decision. 어떤 결정에 대한 논리적인 단계적 정당화라고 해석하면 돼. 그러니까 논리적으로 생각하는 것보다 내가 첫인상으로 바로 딱 선택을 내리는 게 우월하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지. 됐지? 이렇게 이해를 하면 좋을 것 같아. 자, 읽어보세요. 나는 카메라를 끌 터이니.